비씨 일 쿼터 시작합니다. <laughs> 형, 형이 일 번 봐야 돼. 일 번 보고 패스 뿌려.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패스! 벌려, 벌려, 벌려! 어, nice 정환이. 앞에, 앞에! Nice 걸렸어. Nice, nice. 에에에. 뿌려! 패스, 패스! 아, 나도, 나도. 까비, 까비. 오, nice! 어, 팀들이 잘 짜졌는데, 이거. 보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패스, 패스! 안 좋아, 안 좋아. 패스 안 좋아. 기적의 패스가 약해, 약해. 어. 뭐야, 뭐야. 올라가고, 그렇지.
올라간다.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공을 똑바로 잡아, 공을. Nice shot. 저, 저 뭐, 왜 저 뭐야? 물, 물 떨어지나? 물 떨어지나? <clears throat> 패스 정확하게, 패스 정확하게. 에, 싸야지. <laughs> 오케이. 아유요. 아, 진짜 못 찍었네. 아씨. 일 대 일, 일 대 일. Nice, nice. 오, nice. 좋다. 재영이 좋아. 어? 아, C팀이 삼 점이 없네, 보니까. C팀이 삼 점이 없구나. 근데 밑에가 좋네, 괜찮네. 밀어, 밀어, 빨리. <laughs> C팀이 약하네.
어? 뭐라고? 신발 차에 있지. 어, 차에 있지. 트렁크에. 저기 내 가방, 저기 하얀 가방 옆에 저거 그 아, 앞쪽으로 봐봐. 앞주머니. 하얀 가방 옆에 그, 그 회색 가방.
정신이 없구만.
안 돼, 안 돼. 정환이랑 선엽이 형을 쓰라고, 어? 그렇지. 하얀 가방 옆에 그 회색, 회색 가방. 회색 가방, 회색 가방. 앞주머니, 앞주머니. 아, 올라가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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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십삼 대 십사, 일 쿼터 종료.